아, 이번 판 우리 팀 원딜 베인스, 이름이 베인사. 상대팀 원딜이 이제 사미라 레이네요. 이 스웨인만 픽하면 사일러스가 꼭 나와. 너무 싫어. 렐이 일 렙에 그렇게 약, 강한가? 일 렙에 그렇게 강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. 사미라도 일 렙에 약한 편이어서. 고 한데, 오, 이거 그냥 나온다고?
내 까마귀가 찾기 전에
어, 얘야. 왜, 왜 딜교를 상대는 이렇게 한 거지? 어, 뭐야. 어디까지 가게? 어디까지 가게?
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.
오케이. 상대 망했는데? 아, 뭐야, 힐 없었네? 아, 이거 스펠 체크 안 해서. 힐 없는 거 알았으면 그냥 점멸 평타 하는 건데. 이 렙에 포골 뜯을 수 있겠는데? 어, 뭐야. 어, 뭐야, 이것들은. 오케이, 여기까지. 어이구. 와, 너무 이득인데? 어, 야, 이거 하지 말 걸 그랬다. 미안하다, 야. 헛! 아, 다행이다. 아이, 끌지 말 걸 그랬다. <laughs> 신발 하나씩. 어, 뭐야, 이거. 나 일로 갈게.
공정하게 싸우나?
넌 못 지나간다.
어디 가려고? 아이고. 어, 뭐야. <laughs> 야, 미안하다. 내 동선이 좀 잘 짜버렸나? 왜 이렇게 됐지, 게임이? 이 렙 킬각 <laughs> 조심하는데 사 렙이고요. 뭐야, 이거. 이제 두 번째 거 어떻게 말 건데? 덤비시게요? 안돼! 안돼! 오겠나? 오면 옆으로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와. 야, 살았네? 저건 어떻게 살았대?
나이스. 어휴, 아유, 미안하다. 음, 맛있다. 나이스. 음, 맛있다. <laughs> 아니, 렐 이상해. 어, 계속 아군이 당하고 있어. 근데 뭐지?
모든 길은 녹서스로 향하지.
뭐야, 이거? 뭐 어쩌려고? 뭘 하고 싶은 것이지? 미안하다, 베인아.
신비로운 우리 모두의 내면에
야, 아프겠다, 저거. 저기다가 W를 꼬라 박으면은 좀 행복할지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네는 왜 죽었대? 아, 미니언 좋아.
내 피로 다시 쓰이는
음, 맛있어. 얘 뭐 하는 걸까? 두려운가? 뭐야 이거?
안타까운
야, 위에를 봐줘라, 베인아. 넌 약해졌다. 나이스.
쟁 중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명시. 내가 저지른 악행은 모두 용서해.
우와.
제압되었습니다.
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
우와.
파괴되었습니다.
않.
와, 사미라 갱생 너무 잘 됐다.
운운하는 것 같나. 충분히 노력해.
어.
진짜 무기는
상대 딜 최대한 줄여주고. 와, 진짜 각개전투 오진다 우리. 이걸 져야 된다고? 잭스 top 싸움 걸만하지 않아? 왜 안 싸우려 하냐 얘네들. 와, 데미지 들어갔다. 아니, 잭스가 top일 때 다 잡을 생각을 해야지. 거기다가 키아나도 지금 시야가 이상하게 됐어가지고 바로 앞까지 와가지고 뒤로 가는 것도 잡았는데 완전 후반까지 살릴까 얘? 그냥. 어, 이거 다리우스 그냥 사미라 궁 쓸 때 익 쓰던가. 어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오히려 경험치 두 배 이벤트? 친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빨리 들어오지. 아, 놓치지 마. 그냥 놓치지만 마라 그러면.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다 같이 들어가면 되는 건데. 와, 너무 아쉽다 이거.